제가 92년도에 이제 필라델피아로 이사를 가서 이제 신학 웨스트민스터 공부를 시작합니다. 첫 학기를 들으면서 제가 그때 18학점인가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뭐 저희 이상하게 학생들이 전부 다 3년 트랙이 있었어요. 목회학 석사를 하는데 저희 웨스트민스터에서 목회학 석사 졸업하는 게 112학점이 필요해요. 그래서 92학점 mandatory에다가 20학점 원어를 배우게 해요. 그래서 10학점 헬라어, 10학점 히브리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12학점을 3년에 마치려면은 석사학위 공부지만은 매 학기 18학점, 19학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한국 학생들이 전부 다 3년을 했어요. 그러면서 4년을 하는 사람은 조금 머리가 안 좋은 사람, 이런 눈으로 쳐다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별로 머리는 좋지 않은데 머리가 안 좋은 사람처럼 보여지긴 싫어서 3년 했어요, 제가. 그래서 첫 학기에 들어갔는데 18학점인가 하는데 6, 7 과목을 하는데 딱 첫 클래스를 들어갔는데 그때 제 기억에는 Doctrine of Word, 성경 교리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닥터 게프니라는 교수가 syllabus를 나눠주는데 mandatory reading이 두 페이지예요. 타이틀만 나와 있는데 제 기억에 그때 한 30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third page의 세 번째 페이지에는 suggested reading, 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또 한 몇십 권 있더라고요. 제가 그 한 과목에 딱 들어가서 보면서 입이 딱 벌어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 되는 얘기인가. 한 학기가 16학기, 16주인데 16주 동안 지금 매일 이 한 과목 책만 읽어도 못 읽는 양이에요, 이게. 그 신학 서적이니까 이게 쉽게 쉽게 무슨 소설이 아니잖아요. 소설이면 무슨 재미라도 있어갖고, 예? 하루 이틀 읽을 수 있지만 이 신학 서적은 딱딱하거든요. 그리고 뭐 1, 200페이지가 아니라 뭐 4, 500페이지짜리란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입이 딱 벌어요. 그 다음 과목이니까 또 그 교수도 자기 과목은 택택한 줄 알고 뭐 여러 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첫 학기에 6, 7 과목을 하면서 mandatory reading requirement가 얼마나 많았는지 제가 정말 학교 잘못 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는 와중에 제가 고소를 당합니다. 고소를 당하면 고소장이 날라왔는데 어떤 내용이 날라오는가 하면은 저희가 결혼하고서 91년도에, 90년대, 90년대에 결혼하고서 엘머스트라는 지역에서 살았어요. 엘머스트에 그 co-op을 빌려서 살았는데 co-op 주인이 그 인도분이었는데 거기서 신학교 가기 전까지 한 2년 가까이를 잘 살았어요. one bedroom에서 잘 살다가 이제 그분한테 이제 우리가 이래이래해서 이제 학교를 가야 되고 그래서 다 이제 모든 얘기가 다 돼서 이사를 나온 거예요. 그런데 고소장이 뭔가 하면은 그 변호사를 통해서 고소장이 뭔가 하면 이 사람은 렌트를 안 내고 몰래 도망 나갔다라는 거예요, 저보러.
그래서 하도 황당해서, 아니 주인하고 만나서 모든 것이 다 얘기가 돼서 낼 거 다 주고 나왔는데 고소장이 날라왔어요. 그래서 제가 공부는 지금 할 게 이렇게 쌓여 있는데 안 갈 수는 없잖아요, 법원에. 그래서 하루를 다 중단하고 법원에 나갔습니다. 뉴욕으로 다시 왔어요, 이제 필라델피아에서. 그래서 제가 하도 억울해서 countersue를 했어요. 왜 countersue를 했는가 하면은 지금 제가 수업료를 얼마를 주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laughs> 하루를 지금 빼먹는 수업 액수를 따져갖고 내가 그걸 다 해갖고 countersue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법원을 딱 갔더니 그 인도 사람이 자기 딸이 변호사예요. 자기 딸하고 같이 나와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 사람이 말도 없이 렌트도 안 내고 몰래 도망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전부 다 거짓말이에요. 한마디도 진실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모든 상황을 설명을 하고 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러이러해서 countersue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판결이 나는가 하면은 케이스 자체가 thrown out. Countersue도 아무 의미가 없고 고소도 이제 다 끝나. 그럼 내려왔어요. 내려오면서 제가 얼마나 억울하든지 지금 공부할 걸 산더미처럼 쌓아놨는데, 에? 지금 한 시간이 아까운 상황인데 거짓으로 고소를 당해서 뉴욕까지 운전하고 하루를 낭비하고 왔다는 게 너무 억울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사도 바울이 제가 그때 느꼈던 심정보다 몇백 배의 심정을 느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지금 잘못한 게 한 가지도 없잖아요. 지금 대제사장으로 하여금 그 산헤드린 공회를 이끌어가는 대제사장으로 하여금 자기가 이런 고소를 당할 것을 행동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부터 세 가지 전부 다가 거짓으로 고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러나 그거에 대해서 10절부터 변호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을 마치는데요. 한 가지만 잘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 아니면 종교인이라 이야기하면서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 어쩌면 세상 사람들보다 종교인이라 말하면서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이 더 못된 사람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거짓으로 비방하고 고발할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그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억울하다는 것을 외치면서 그 사람과 똑같은 방법으로 거짓으로 대항해야 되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이 세상에 살면서 내가 손해본다 할지라도 진실을 놓치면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진실을 놓치는 순간 그 사람은 뿌리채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돼요. 거짓 한마디를 하는 순간 그 거짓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이 100마디, 1000마디로 불어난다는 거예요. 우리 한인교회에서 다뤄서는 안 되는 내용이 딱 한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흑인교회 가서 다뤄서는 안 되는 내용이 있고, 백인교회 가서 다뤄서는 안 되는 내용이 있고, 한인교회에서 다뤄서는 안 되는 내용이 있다 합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한인교회에서는 세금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국 정부도 그러죠. 세금 다 제대로 안 내는 걸 알죠. 알면서도 눈 감아줘요. 그러면 기독교인들 입장에서 바라볼 때는, 아니 아무도 안 내는데 어느 누구도 정직하지 않은데 왜 나만 정직해야 되느냐, 손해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제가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손해보더라도 정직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기독교인이에요. 예수님 믿는다라는 것이 상대적으로 저 사람보다 내가 조금 낫다라는 것을 말하는 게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라는 것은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그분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그분의 성품을 온전히 닮아가는 그 사람이 기독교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믿지더라도 해야 될 것은 올바로 하세요. 내가 택시를 타고서 돈을 줬는데 거스름돈이 더 많이 준다 할지라도 Thank you 하고 Praise the Lord 하고 내리지 마세요. 돌려주셔야 돼요. 그게 기독교인이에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느 상황에서 어디서든지 간에 세상 사람들과 악한 사람들과 차별돼야 됩니다. 그것은 진실이에요. 내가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진실을 놓치지 말고. 제가 그리고 한 가지 또 진실해야 되는 건 또 이것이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거짓을 말하기 시작하면요, 어디서 누구에게 무슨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들통나게 돼 있어요. 세상에서 감춰지고 죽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감춰질 수 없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다 보면요, 하나님께서 아주 엄격하게 다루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거짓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 21장인가 가면은 천국에 못 들어간 사람을 쭉 이야기하면서 거짓말하는 자라는 표현이 나와요. 거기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비방하고 거짓으로 몰아붙인다 하더라도 그 사람과 똑같은 방법으로 대하지 마세요. 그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원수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거룩하신 진실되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이니까 자녀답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